알리익스프레스 리뷰 좋은 스마트워치 비교 추천. 화웨이 지티포 프로 GPS NFC 스마트워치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삼백육십 곱하기 삼백육십 AMOLED 화면은 선명하고 밝아 시계를 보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호흡 훈련부터 심박수 모니터링까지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이피 육십팔 방수 등급 덕분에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 블루투스 통화와 음악 제어 기능이 있어 스마트폰과의 연결도 아주 편리합니다. 배터리도 대기시간 삼십 일로 오래가고 사용 중에도 삼 다시 오 일 정도 쓸 수 있어서 자주 충전할 필요가 없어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남성용으로 잘 어울립니다. 이 가격에 이렇게 많은 기능을 제공하는 스마트워치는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여러분, 샤오미의 밀리터리 스마트워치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남성용으로 디자인되어 있지만 여성분들도 충분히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일 점 구육 인치 에이치디 화면이 정말 시원시원하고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 기능 덕분에 야외 스포츠를 즐길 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특히 마음에 드는 점은 혈압과 심박수 모니터링 기능이에요. 요즘 건강이 중요하잖아요. 사백이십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로 칠 다시 십 일간 사용 가능하니 자주 충전할 필요도 없고요. 블루투스 통화와 다양한 스포츠 모드도 제공돼서 운동하면서 편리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기능이 풍부하고 실용적인 스마트워치라서 추천드립니다. 블랙뷰 엑스 이십 스마트워치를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일 점 사삼 인치 AMOLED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화사해서 눈이 즐거워요. 해상도도 사백육십육 곱하기 사백육십육 에이치디라서 디테일이 뛰어나고요. 블루투스 오 점 삼 버전 덕분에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입니다. 특히 건강 및 피트니스 추적 기능이 유용해요. G 센서를 통해 운동량을 체크하고 하이파이 블루투스 전화 통화 기능으로 전화를 쉽게 받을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답니다. 배터리 용량도 삼백팔십 밀리암페어로 하루 종일 사용하기에 충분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디자인도 세련되고 착용감도 좋아서 일상에서 활용하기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강력히 추천합니다.